여기에요, 형.
어?
<laughs> 형 행궁 가세요?
야, 너무 무거워.
<laughs> 지금 왜 이렇게 많아요?
난 침낭까지 있으니까.
<gasps> 와, 경량 패딩 비싼 거네.
그냥 이거 무게는 얼마 안 나가는데
내셔널 지오그래피 <laughs> 샀어요?
샀지, 다 산 거지.
야, 역시 부자남.
응.
<laughs> 저도 모르겠어요.
아니, 어디까지 가야 돼?
저희 일단 카페 가서 좀 쉬다가 체크인하면 될 것 같은데요?
아니, 수속은 그냥 하는 게 나을 거. 이거 수화물만 좀 넣어놓게.
저기 이십삼 시 쪽 보면은 아부다비 가는 거 있어요. 이거다. 저희가 가는 거.
저거, 어, 저거 제이 이십육.
근데 연착돼서 십 분 연착된 것 같은데요?
그런 거 같아.
네, 제이 이십육 삼십오. 왜 세 개나 출발하지? 똑같이? 무섭게?
다 다른 데가 아부다비 가는 거네?
아, 예, 그러니까요.
항공사가 다 다르네.
아, 사람 가는 사람 맞나 보다.
아, 이거 고프로 꺼내야 되는데, 액션캠 꺼내야 되는데.
가시죠. 어디서요?
여기 액션캠 여기 있어. 그 가방이.
아, 이제 좀 실감 나요.
왜?
네?
난 모르겠어.
뭔가 아직이요?
난 피라미드 봐야 실감날 것 같아.
<laughs> 저희 세계여행 출발. 진짜 개설렌다. 아, 형 짐 많네.
아니, 이걸, 아니, 무거, 이게 십 킬로그램고,
예. 신발이 그걸 신고 가요? 슬리퍼를?
신발도 있어.
슬리퍼 신고 가요?
응. 아, 슬리퍼 너무 편해가지고.
준비된 남자.
거기서 빠졌어.
그래요? 몇 킬로예요 지금?
머리 길어서 그런 거 아니야?
지금 몇 킬로예요?
팔십오?
어, 근데 인테리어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뭐가?
이 정도 깔끔함?
너무 좋지, 이 정도면은.
그러니까요. 무려 열 몇 시간이죠?
열 시간.
열 시간? 열 시간을 비행하고 도착한 아부다비 공항.
아부다비 왔, 아부다비 경유.
존나 힘들어. <laughs>
아, 의자 왜 내 거 안 젖혀졌지? 아, 눌렀는데 그게 안 넣어지더라고.
앞에 거 눌렀어요?
두 개 다 눌러봤어.
그래요? 그게 좀 잘 안 먹더라고. 저 그래서 저도 제 것도 처음에 안 돼가지고 뻑뻑해서 그냥 한 몇 번 눌렀다 뗐다 눌렀다 뗐다 개 많이 했거든요.
어.
그러더니 되던데요.
계속 했는데 막 두 개 다 막 양 번갈아가서 하고 두 개도 눌러보고 막 이랬는데.
아니면, 아니면 뒤에 사람이 발로 존나 밀고 있는 걸 수도 있어.
그러니까 그 생각밖에 안 했어. 앞에 누가 있나?
저희 이제 뭐해요? 아부다비에서? 여기 노숙하는 거예요?
일단 그래.
노숙하라고 고고. 타야 되는 게 열 시 이십오 분?
열 시 이십오 분 비와이 칠일삼.
아,
근데 게이트가 안 뜨네 여기는.
아, 아홉 시 이십 분에 게이트 뜬대요.
그래서 알려주시는 건가?
에이 디 이십오.
에이디 이십육이 얼마예요?
에이디가 여기 아닌 거
여기 통항, 네. 궁금하네.
보니까 지구마블 세계여행에서 택시 타고 나가던데 사원으로.
네. 그러니까요. 저희도 한번 지구마블 세계여행 찍어요?
맞아?
주시왕 조교사.
조졌어.
아직 개떡락해가지고 멘탈 좀.
아, 여행 가도 되는지 모르겠어.
저, 저도요.
Taking care of you today. Thank you.
이제 환전이랑 택시 타는 것만 하면 되지 않아요?
어.
에이티엠이 팔만 원밖에 안 된다고요?
삼천 파운드?
삼천 파운드?
뭐 블로그
피라미드 보면 실감 나겠죠?
이게 뭐야?
아, 짐 이제 꺼야겠다 이거. 뭘 잘못했길래 걸린 거야?
나 뭐 걸렸나 봐.
아, 왜 저희가 타는 택시마다 이런 일이.
아니 왜?
이 차 맞긴 하죠, 형? 저희
아, 아니 얼굴이 저건데?
얼굴 한번 봐봐요. 아, 맞다 맞네. 빡빡이 아저씨. 빨래 저렇게 밖에 내놓으면 안 떨어지나? 저거 봐봐요. 저 집 맨, 맨 옥상에 동그라미.
그래 저런 거 저런 거 이제 얼마 없잖아.
그러니까요. 이제 하나도 없, 없잖아요. 얘네는 그냥 아직도 저거 쓰네. 드디어 영접한다, 이 피라미드.
사진 찍어서 보내줘야겠다 얘네.
미쳤다. 오,
와 이거 진짜 보는구나.
대박. 형, 개떨려요.
뭘 떨려. 이게
와, 저 가운데 게 제일 크네.
그러니까.
저게 이름이 다 있대요.
이거 무슨 무, 이거 무덤이잖아.
예. 와, 개멋있다. 와. 지금 이 기사님이 우리 비웃는다. <laughs> 저, 저딴 거 해보고 웃어? <laughs> 아, thank you. 여기 건물로 들어가라는 거야.
인사하시는 거 귀엽네.
그러니까요. 뭐지?
와.
<gasps> 헐, 형 개 무서워요.
왜? 왜?
저 안에 봐봐요.
싫어.
와, 씨, 저기를 탄다고? 엘리베이터 안에가 보이는데 다? 뭐 여기 무덤 아니에요?
뭐야?
<gasps> 엘리베이터 이제 올라오나?
어. 오,
오, 쉣. <laughs> 어, 무서워.
뭘?
아, 빨리 씻고 싶다. 한 시간 동안, 한 이십사 시간 동안 못 씻었더니.
그러니까 일단 씻고, 어, 씻고 나오자.
네.
아씨.
어, 여는 건가?
여는 건가 봐.
예. 캐피탈 호텔 도착.
음, 있다면.
와우.
Thank you.
I hope you like it.
깔끔하다. 아, 죽겠다.
오.
죽겠어요.
할 건 해야지.
아, 조금 쉬다가 쉬다가 생각을 해보는 게 좋을 것 같긴 한데.
어. 뭘?
쉬다가 아! 뭐 할지 생각을 해보면 아, shit.
아니, 방 quality가 너무 좋다. 이게 얼마였지?
아, 이만 칠천 원이요. 잘 골랐죠, 형? 호텔 컴바인 짱짱맨이라니까요.
너무 괜찮은데? 이만 칠천 원?
오케이. 오, 이거다. 여기 오늘 하루 종일 짱 박혀 있으면 되겠다.
야!
우와. 십삼 달러? 어, 좀 비싼데? Roast beef sandwich. 파운드인지 달러인지 모르겠네.
달라지?
달러겠죠? 이 문양이.
무슨 파운드로 따지면 삼백 원인데.
아, 그럼 말이 안 되네.
S라고 써있으니까 달라지.
와, 이거 맛있겠다. 이런 거 오늘 하나 한번 먹어요?
아니, 이렇게 이런 데 돈 쓰면 안 돼.
아, 그래요?
우리 그지같이 지내야 된다.
알겠습니다, 님.
한 푼 한 푼 못.